네, 매주 목요일 빛나는 네. 아이디어로 굿모닝 대한민국을 찾아주는 분이죠. 건, 권진영 씨, 오늘은 <laughs> 예, 예.
아, 검진영이 아니라 네, 권진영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깔끔한 여자 권진영입니다. 제 이목구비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? 그리라도 지금 당장도 그리겠죠. 예, 여러분도 이런 청결을 유지하고 싶으신가요? 아니면 세균 그냥 박탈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부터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디어 발전소 함께 만나보시죠.
해마다 봄이 되면 중국에서 날아오는 황사 때문에 피해가 크죠.
황사에 섞인 납 등 중금속은 결막염과 피부 질환을 일으키고 천식과 아토피까지 악화시킵니다.
황사에 마스크는 필수죠.
아, 오늘 황사가 얼마나 심한데 마스크 안 하신 거예요? 꽃가루 알레르기까지 올 텐데. 그러다가 또 고생하려 그러지?
어, 난 마스크 안 써도 돼. 이것만 있으면 돼.
아니, 이걸로 짙은 황사와 꽃가루를 막을 수 있다고요?
휴대용으로 만들어 언제 어디서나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아이디어 공기청정기입니다.
유에스비처럼 생긴 작은 기계가 고전압으로 음이온을 발생, 음이온이 황사나 먼지, 오염된 공기를 정화해줍니다.
어.
간단하게 전원을 켜고 목에 걸어만 주면 반경 이 미터 내의 공기를 깨끗하게.
어?
와우.
야, 저 좋다.
네.
야.
하루 종일 목에 걸고 다니기에 무겁지 않냐고요? 삼십칠 그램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
작고 가볍게 만들었지만 음이온을 다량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주변을 빠르게 정화시켜줍니다.
야.
숲이나 계곡에서 상쾌함을 느끼는 건 공기 중에 음이온이 많기 때문인데요. 음이온 측정기로 일반 공기와 아이디어 개발품이 작동할 때를 측정하니 개발품이 작동할 때 일에서 천구십구까지 올라가는 음이온 수치 이렇게 보이시죠?
어. 우와.
네, 무려 천 배가 넘는 음이온을 쏟아냅니다.
이야.
음이온의 공기 정화 능력 어떤지 살펴봐야겠죠.
맞아, 봐야죠, 봐야죠. 어.
몸에 해로운 담배 연기로 가득 찬 상자.
켰어, 켰어.
아이디어 공기청정기가 작동을 하자마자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는 연기.
우와. <laughs> 이십 초 만에. 야.
작동한 지 삼십칠 초 후 말끔하게 변한 상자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화장실에 꼭 가지고 들어가야겠네요.
<laughs> 그렇네요.
<laughs>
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한 시간을 충전하면 세네 시간은 사용할 수 있으니 언제 어디서나 맑은 공기 마실 수 있겠어요.
야, 좋다. 어. 어.
음, 상쾌. 황사, 안녕!
무수히 쏟아지고 있는 아이디어들 중 가장 빛나는 아이디어는 오히려 간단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 아닐까요?
음.
어떻게 오늘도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
아유,
네네.
예, 오늘 정말 제 이목구비처럼 깔끔한 아이디어들이었죠.
좋았어요, 좋았어요.
<laughs> 네, 네.
예.
다음 주에도 좀 더 알짜배기들로 쏙쏙 채워서 모아서 저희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